아, 요거구나. 타타디 타이탄 타워 디펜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타이탄 타워 디펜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게임에 새로운 것처럼 보입니다. 화살표를 따라가서 새로운 유닛을 모집하세요. 가차가차. 오, 타이탄 스피커 가이. 지금 제가 100원이 있고 이 100원으로 5배, 10배, 10번 뽑기 그런 식이구나. 자동 구출은 자동 판매인 것 같고, 동전은 로벅스를 주고 구매를 하는 것 같고, 행운 25%, 울트라 럭키. 이거 할까? 제가 지금 로벅스가 남아있거든요. 저번에 후구짓 한번 해가지고 울트라 럭키 바로 구매합니다. 왜 구매가 안 돼? 울트라 럭키를 사고 럭키까지 사면 이것도 스택이잖아. 요것도 스택 되는 거 아니야? 0.15% 됐어. 여기서 럭키를 구매를 하면 왜 안 올라가? 올라가란 말이야. 올라갔다. 0.17%. 단 한 번의 뽑기로 여기서 타이탄 스피커 가이가 나온다면 가자! 가자! 카메라맨. <laughs> 뭐 당연한 거죠. 로벅스로 차라리 동전을 사? 가치가 얼마냐? 아, 280 로벅스에 5000 코인. 오, 만 코인에 550 로벅스. 오, 일단은 그 전에 게임을 한번 해보고, 상점, starter pack, 이거는 다 그거잖아. gem이랑 lucky, ultra lucky, 2배 코인, VIP, 2배 게임 속도, 게임 속도 2배? 이건 못 참지. 게임 속도 2배도 구매를 하겠습니다. VIP랑 2배 코인, 요것도 사고는 싶은데 일단은 요건 나중에 사는 걸로 하고, 아, 일단 상점에는 요런 게 있고, 지금 제가 카메라맨 하나를 들고 있습니다. 아이템은 아무것도 없고, 퀘스트는 뭐 게임을 열심히 플레이를 하라는 것 같고, 아, 여기 뒤에 따라다니네. 펫처럼. 요건 좀 귀엽다. 솔직히 토타디도 2배 속도 내줬으면 좋겠어. 업데이트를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쉬운 모드로 한번 게임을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동으로 들어가네. 진짜 로벅스 거덜날 것 같아. 하드 모드, 쉬운 모드, 쉬움으로 한번 할게요. 난 지금 카메라맨밖에 없으니까. 기부가 있어. 웨이브 시작하기 전에 요것도 1번 누르면 나오네. 그리고 유닛을 여러가지로 설치할 수 있고, 뭐 칸에 맞추거나 그런 건 없네. 웨이브 시작. 3배속. 무려 게임이 3배속으로 진행돼. 아, 다른 사람한테 매치해서, 아, 요거 내가 지금 돈을 모은 거를 다른 사람한테 돈을 줘가지고 다른 사람이 좀 더 유닛을 설치하기 편하게. 와, 이런 것도 토타디 하면서 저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인데 그게 다 있네. 근데 나 벌써 놓쳤어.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하려면 150원. 웨이브 시작. 야, 이거 웨이브 시작은 자동으로 넘어가는 거 안 되냐? 업그레이드 한 번 더. 요거는 근데 설명을 보기가 조금 힘들다. 쿨다운이 2.4초, 2.4초에 한 번씩 때리고 공격력이 7. 딱 그런 식이네요. 이 유닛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라스트, 가장 강한, 가장 약한. 요것도 비슷하네. 톱니바퀴 설정. 아, 자동 건너뛰기. 요거를 설정해서 넣을 수가 있구나. 좋다 좋다 좋다. 야, 잠깐만, 벌써 너무 빡센데? Toilet 너무 빡센데? 아, 근데 지금 느낀 건데 요거는 다 한글로 번역이 돼 있네요. 누가 봐도 구글 번역기 같은 한글 번역. 안돼, 한 마리 놓쳤어. 요거 놓친다고 죽진 않겠지? 아, 체력 5% 가였어. 다음은 500원을 모아야 되는데 500원을 모을 수가 없어. 모았다. 왜 와이파이 모양이 됐냐? 안돼, 다 놓친다. 다 놓친다. 타타디에서는 스피커맨이 제일 좋아요. 범위형으로 때려서 그런가? 안돼, 다 들어간다. 경찰이랑 다 들어간다.
<laughs> 야, 카메라맨 하나로는 쉬운 난이도를 클리어 자체가 안 되네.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해보고 싶었는데 됐다. 최대. 이게 최대야. <laughs> 이게 최대야. 아, 와이파이 모양이 범위구나. 야, 요렇게 한 판 하면 15코인을 주는 거야? 이거는 경험치인 것 같고, 카메라맨 하나로는 뭐 아무것도 못 하겠는데? 일반 스피커로 하드 난이도를 깬다고? 이거 하나로? 이 카메라맨 하나로 하드 모드를 깰 수 있다고? 나 왜 카메라맨 두 개냐? 퀘스트가 있네. 요건 또 영어야. 아, 이 퀘스트 요거잖아. 현질. 지금 일단은 여기서는 더 이상 내가 볼 수 있는 건 없고, 아, 게임을 한 판 플레이하면 이 카메라맨을 준다는 거구나. 녹색 키. 아, 잠긴 문. 저거를 전부 다 클리어를 하면 열쇠를 전부 다 넣어서 다음 맵으로 넘어갈 수 있다. 엘리베이터. 오, 클리어해도 열쇠 주는 거는 확률이야. 여기에 거래광장이 있고, 저 오른쪽은 뭐야? 거래광장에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타타디는 확실히 맵이 되게 넓다. 순간이동, 스폰으로 신규 유닛 소환, crate. 결국 그게 그거잖아. 유닛 진화하기? 아, 진화하기도 있구나. AFK 있고, 감염된 습격 있고, 거래광장 있고, 공장 습격 있고, 거래광장. 아까 그거 아니야? 아, 여기 있네. 여기서 타이탄구. 아, 이거 사람들이 이 경매장을 여는 거구나. 볼 수가 없어. 트레이드를 눌러도 볼 수가 없어. 다른 사람이 거래를 하고 있어서 그런가? 내가 트레이드 신청을 거는 거구나. 토타디 경매장이랑은 조금 다르긴 하네요. 이렇게 일반 거래를 할 수 있다 정도? 아, 거래하려면 15레벨 이상이어야 돼? 왜 여기선 텔레포트가 없냐? 나 일반 맵으로, 원래 맵으로 어떻게 돌아가? <laughs> 나 원래 맵으로 어떻게 돌아가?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로비. 보통은 이제 현질을 안 한다 치면은 방금 그 게임을 여러 번 해가지고 코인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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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가지고 또 뽑기를 하고 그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 거구나. 내가 지금 로벅스가 얼마 남았냐? 914 로벅스? 만코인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왜 구매가 안 돼? 만코인 구매 완료! <laughs> 가자! 10배 뽑기 가자! 간다! 뽑기! 10마리 뽑기! 야! 씨! 에픽 하나 나왔다. 에픽 하나. 여기서 신화 하나 뽑아야 되는데, 타이탄 스피커가 이 뽑아야 되는데, 에픽이랑 헬리콥터, 레전더리라도 뽑아야 되는데. 한 번 더 간다. 가자! 가자! 안돼! 레전더리 나와라, 레전더리. 야, 그래도 한 번은 나와주지 않을까? 그래도 100번 뽑을 건데. 에픽 하나 나왔고, 한 번 더 간다! 에픽 하나 나올라나? 에픽까지는 잘 나오는데, 10% 에픽까지 잘 나오는데. 아, 과학자 카메라가 동캐야? 아, 토타디도 옛날에 이게 동캐였잖아. 동캐 필수지. 한 번 더 가자! 가자! 오! 레전더리 나왔다. 레전더리. 여성 스피커 헤드 레전더리 하나 뽑았고, 그래도 타이탄 스피커 가이 하나 뽑아야 되는데 안 나왔고. 나 이제 3,000원밖에 안 남았어. 내가 행운을 지금 몇 배를 했는데. 한 번 더 가자! 안돼! 두 번 더 뽑을 수 있다. 두 번 더. 에픽 하나 나오고. 근데 이거 에픽 여러 개 있어봤자 의미가 없잖아. 마지막! 마지막 한 번! 가자! <laughs> 야, 신화는 진짜 쉽지 않네요. 1트 만에 전설 두 개를 뽑았다고? 대박인데. 퀘스트, 청구, 전설, 에픽 15마리, 주간, 유닛 소환, 무한대로 전설 유닛 소환. 이걸로 gem을 주는구나. 아이템은 따로 있구나. 유닛이랑 아이템이랑 따로 있구나. 전설, 전설 하나, 방패, 쉴드인데? 방패 에픽 하나, 카메라가 뒤지게 많아요. 비정상, uncommon, 헬리콥터 스피커 하나. 얘 빼고, 얘 어떻게 빼냐? 얘를 구출은 파는 거잖아.
무장 해제를 할 수밖에 없다. 전설 하나에 에픽 하나에 uncommon 하나에 동캐 어디 갔어? 동캐. 아, 요거구나. 과학자 카메라맨. 동캐 하나. 아, 내가 아까 과학자 카메라를 넣어서 그렇구나. 아무튼 그러면 일단 요건 팔아야 되잖아. 야, 카메라맨 하나 팔면 1원 줘. 자동 팔기 할걸. <laughs> 다 팔아, 다 팔아. 요것도 어차피 중복해봤자 의미 없으니까. 3원? 너무 짠데? 근데 뭐 얘가 그렇게 좋은 유닛은 아니니까 요거는 그래도 돈 좀 주지 않을까? 내가 낀 거까지 팔 뻔했어. 300원. 야, 요거는 25원 준다. <laughs> 2800원. 뽑기를 더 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일반, 비정상, 레어, 에픽은 끄고 전설도 근데 난 이제 필요 없는데 일단은 한번 뽑아보자. 한번 3번 더 뽑을 수 있어요. 분쇄기에 넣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렇긴 해. 카메라니까. 야, 그 레전더리 하나 더 나왔다. 마지막 한번. 이건 찐막인데. 아, 신화가 안 나와. 야, 근데 이거 확률이 너무 좀 그렇다. 아무튼 이 정도 뽑았으니까. 얘는 뭐야? 과학자 카메라 헤드, 열쇠 카드, 쓰레기통에서 뭐 아무튼 이 정도면 그래도 쉬움 정도는 깰 수 있겠죠. 일단 쉬움부터 한번 가봅시다. 야, 그래도 하드 난이도는 깨겠지. 일단은 돈캐를 깔아야 되는데 돈캐를 깔면 얘가 이제 50원씩 웨이브마다 준다는 거고, 근데 돈캐를 깔면 내가 저걸 잡을 수가 없구나. 에픽 하나 설치할 수 있다. 쉴드. 야, 근데 잠깐만, 쉴드는 공격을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얘는 공격을 아예 안 할 것 같은데? 그래도 공격 표시는 있어요. 아, 공격한다, 공격한다. 그래도 에픽이라고. 얘는 근데 얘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 나 왜 쉴드가 없어졌냐? 뭐지? 게임이 이상해. 아, 내가 X를 눌렀구나. 판매를 눌렀구나. 헬리콥터 뭐지? 쉴드가 더 좋네? 야이씨, 좋은 유닛을 들고 있으면 뭐해? 아, 나 또 잘못 눌렀어. 기절? 아, 얘가 기절을 걸어주는구나. 쉴드라서. 아무리 좋은 유닛을 들고 있어도 게임을 개같이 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지금 제가 단축키를 저거 토타디랑 헷갈리고 있어서 그래요. 자꾸 X를 눌러버려. 판매를 눌러버려. 감정 표현이 있네. 근데 내가 들고 있는 감정 표현이 없어. 아, 기절을 안 당한다고. 근데 뭔가 확실히 타타디가 토타디보다는 좀 더 얘가 좀 역동적이게 움직이긴 한다. 돈을 열심히 모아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거를 아, 요렇게 하면 뺄 수 있구나. 게임 3배속으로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 나 이번 판 못 깰 것 같아. 600원 모으면 그냥 바로 레전더리 하나 소환해 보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버티겠지? 어떻게든 한 마리 얘까지는 버티겠지? 빨리 스킵돼서 다음 웨이브 가면 된다. 간다! 레전더리! 가자! 가자 레전더리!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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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강력하다. <laughs> 얘가 버텨주면 안돼! <laughs> 얘도 못 잡아. 그치, 나도 쉴드라고 생각해서 튕겨내는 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야, 이걸 못 깬다. <laughs> 이걸 못 깬다. 근데 이거 내가 초반에 너무 이상하게 하긴 했어. 단축키를 잘못 눌러서 그래. 하드. 이번엔 깰 수 있다. 이제 좀 하는 방법을 알았어요. 일단 동캐 두 마리를 설치를 하고, 내가 지금 버스 타버리면 안 돼. 아직은 안 돼. 좀 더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야 돼요. 야, 이거 돈이 안 되는데? 일단 뭐 얘네들 다 집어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아예 돈을 한 번 더 번다? 차라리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대로는 초반캐 1tier인 체인소? 초반캐가 또 따로 있구나. 타타디가 유행이라기보다는 지금 제가 이제 토타디를 하고 있으니까 토타디랑 비슷한 타타디를 하고 있어요. 야, 이거 버티지를 못하겠는데? 돈이 안 모이는데? 안돼! 안돼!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다. 근데 내가 설치를 자꾸 이상하게 하는 것 같아. 업그레이드. 얘가 이제 버텨줘야 되는데.
동캐가 있어도 돈이 잘 안 모인다? 생각보다. 600원이 있어야 제일 처음에 얘를 설치할 수 있는데. 단검 웨이브, 여성 스피커에 대해서 적에게 단검을 던져 발사합니다. 범위, 이 와이파이 모양은 범위고, 요거는 공격력이고, 요거 단검 던지는 거? 잠깐만, 못 잡는데 이것도. 잡았다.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한 번 더 업그레이드. 그래도 안 돼. 그래도 안 돼. <laughs> 게임이 쉽지만 않네요. 요거 유닛을 또 구할 수 있을 만한 데가, 아, 상점, 랜덤 전설, 랜덤 epic, starter pack이 있고, 아이템 준다. 매트? 아, 내가 그거 팔아가지고 됐구나. 근데 이 아이템은 뭘 어디다가 쓰는 건지는 모르겠다. 생각보다 게임이 쉽진 않네요. <laughs> 전설을 두 마리를 끼워봤자 의미는 없고, 진화 챔버. 진화 챔버는 내가 지금 못 들어갈 것 같고, 기어라고 있는데 기어에 해당되는 아이템을 업그레이드하는 데 쓰는 거라고? 엘리베이터 타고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아, AFK, 기부자, 습격, 장비 실험실. 쓰레기통을 뒤지는 게 있다는데 쓰레기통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얘는 Dark Speaker Head고 아무것도 없어. 얘는 퀘스트고 아무리 봐도 이게 쓰레기통 같은데. 아, 여기다. 쓰레기통. 뭔가 줬어요. Keycard. 아, unlock. Keycard를 열었어요. 유닛 진화. 유닛 진화. 아, 요거구나. 로켓 camera guy. 카메라맨이랑 로켓 발사기. 이게 아이템들이고, 이 아이템들을 얻으려면 방금처럼, 아, 헬리콥터 스피커, 금속 도금. 지금 이 카메라랑 대형 스피커 요런 것들이 다 이 아이템이네요. 여기서 기어 같은 거, 여기서 새로운 유닛들을 더 뽑을 수 있다. 타이탄 스피커 가이에다가 아이템을 집어넣으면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 가이를 얻을 수 있다. 이거 시스템 좀 괜찮긴 하네. Chainsaw, buzzsaw, 화염방사기, 대형 카메라 차단기 녀석. <laughs> 번역이 좀 이상해. 차라리 이럴 거면 그냥 영어로 내는 게 낫지 않나. 골든 카메라 화장실, 닌자 카메라 guy, 암흑 스피커 guy, 마스 카메라 guy, 우먼 camera head. 요건 또 왜 번역이 안 돼 있어? 근데 하필이면 내가 로켓 발사기가 없네. 대형 카메라면 3개가 필요해. 근데 지금은 대형 카메라 가이를 얻으려면, 아, 또 다른 게임을 해야 되는구나. 요 게임하면 여기서 건설 카메라 guy 이런 거 주고, 여기서 독성 카메라. 아, 나 게임을 들어가려는 게 아닌데. 일단은 뭐 게임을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네요. 에이씨, 맵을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어떡해. <laughs> 여기서부터 레전더리를 바로 설치해. 왜 안 때려? 뭔가 좀 이상한데 게임이. 맵이 잘 안 보인다. 전설 하나를 설치해도 버티지를 못하니까 동캐를 설치해서 돈을 벌면 다음 웨이브는 얘가 못 버틸 것 같은데. 오, 이걸 버티네. 여기서 동캐를 한 마리 더. 오, 이번에 좀 뭔가 게임이 잘 되는데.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요것도 버티면 동캐를 하나 설치하자. 아, 근데 이걸 못 버티네. 안돼, 이걸 못 버틴다. 동캐 더 설치되나? 어이씨, 동캐 왜 이렇게 많이 설치돼? 구독자 1만 명 넘는데 왜 파트너 신청 안 하나요? 제가 조회수가 안 나와서 그래요. 제가 쇼츠 유튜버라서 롱폼은 조회수가 안 나옵니다. 한 번 더 레전더리 설치. 이거 잡는다. 제가 버스가 필요하다 싶으면 그때 이제 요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반에는 그래도 나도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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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그때에 대해서 이제 버스를 신청을 할게요. 지금도 벌써 답답하긴 한데.
<laughs> 벌써 문제가 생겼는데. <laughs> 일단 혼자서 이거 노가다 좀 많이 해볼게요. 노가다 많이 해보고 돈도 많이 모으고, 일단 이거를 혼자서 해야지 초반에는 재미가 있다가 그 재미를 다 느끼고 더 이상 이제 재미가 없을 때 그때 이제 버스를 받으면 그것도 그것만의 재미가 있으니까요. 처음부터 버스로 게임을 다 해버리면 게임이 너무 쉬워져서 되게 게임에 치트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면 안 돼. 그렇게 되면 게임이 재미가 없어져요. 게임의 재미를 느껴야지. 업그레이드. 근데 아까보다 게임이 잘 되고 있다. 맵이 넓어서 그런가? 스피커 발사 괜찮은데. 범위가 되게 넓어졌는데? 지금 이거 게임 자체가, 이 맵 자체가 노란색이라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되게 괜찮아졌다. 버스 군단 든든하구만요. 요건 또 뭐야? 요걸 구매할 수가 있어? 800원 모아서 요거 상자 구매해봐야겠다. 구매 가자. 뭐야? 뭐야? <laughs> 뭐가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내 800원 사라졌어. 요거는 구매하면 어떻게 되냐? 구매. 뭐야? 아, 이거 없애는 거야? 아, 저거를 없애고 저기다가 뭐 유닛을 설치할 수 있게. 그래서 없어지는 거구나. 그런 거였어. <laughs> 자리를 치우고 거기다가 또 설치를 할 수가 있게 되니까. 그러면 구매가 맞네. 난 또 저게 뭐 또 저거 타워가 돼가지고 공격을 해주는 건 줄 알았는데. 업그레이드! 드디어 여성 스피커 헤드 전설을 최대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솔직히 쓸모없어 보이긴 해요. 굳이 저기다가 설치를 안 해도 얘네들 범위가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굳이 저기다가 안 해도 될 것 같아. 일단은 돈을 좀 더 깔자. 돈캐. 아, 네 마리가 끝이구나. 그러면 얘네들을 업그레이드를 해. 돈캐 업글, 돈캐 업글, 한 번 더 돈캐 업글, 돈캐 업글. 아직 효율은 하나도 모르겠지만 효율은 나중에 계산하는 걸로 하고. 잠깐만, 얘가 못 버틴다. 아니다, 버틸 수 있다, 버틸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거 차라리 이 맵이 더 쉬운데? 제일 처음 맵은 짧아가지고 공격을 못해요. 조금 지나면 바로 끝나버리니까. 이러면 얘도 초반에 앞에 있는 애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앞에서 조금 많이 때리면 뒤에서 잡기가 편하겠죠. 보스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18웨이브에 애매하게 보스가 나오냐? 앞에 친구 업글하고, 아직은 범위가 넓어가지고 기갑 toilet이 여기까지 왔을 때 그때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이게 풀강했나? 아니지. 한 번 더 해야 돼. 풀강하고 이제 앞에서도 열심히 때려줍니다. 근데 얘는 왜 더 약한 것 같지? 뭔가 점점 쌓인다? 뭔가 좀 심하게 쌓인다? 전설 카메라맨 하나 더. 열심히 업그레, 열심히 업그레. 맵이 이렇게만 안 됐으면 좋은데. 야, 근데 이렇게 볼 수 있는 건 좀 신기하긴 하네. 슈퍼로켓 화장실이 나왔어요. 무려 체력이 539야. 토타디에 비해서 체력 단위가 좀 작긴 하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야, 이거 애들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나 지금 렉 걸려. <laughs> 게임이 렉 걸려. 안돼. 타타디 목표요? 일단은 영상 찍을 수 있는 대로 최대한 하긴 할 거예요. 안돼! 안돼! 벌써 끝난다. 야, 이걸 못 잡으면 어떡해. 이번에는 그래도 되게 잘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돈캐를 많이 못 올렸나? 근데 이거 맵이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열심히 업그레 최대한 잡아보자. 야, 근데 지금 나 보스 한 번도 못 때렸네. 슈퍼로켓 toilet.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보스 잡았다. 25웨이브. 그래도 25웨이브까지 왔어요. 얘도 풀강 해주고 여기서 에픽 같은 것도 풀강 해주면 좋을라나? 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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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글.
기절 흡수기 1초 이상 기절할 수 없습니다. 그게 아까 그 소리구나. 근데 다 왔는데 25웨이브까지 다 왔는데 여기서 볼게. 안돼, 잡아라 잡아라. <laughs> 잡았다. 근데 뒤에 너무 많아. <laughs> 뒤에 너무 많아. 이제 다음 웨이브가 없으니까 더 이상 나오는 것도 없잖아. 뭔가 아직까지 어떻게든 설치를 하고 있다. 그쵸, 토타디는 15마리까지 설치 못하는데 얘는 딱히 그 제한이 안 보인다. 100마리도 설치할 수 있는 거야. 웨이브가 더 이상 진행이 안 돼가지고 돈캐에서 돈은 안 들어오는데 애들을 잡으면서 돈이 들어와요. 신기하게. 아, 총합이 아니고 유닛 종류에 대한 제한이 있구나. 카메라맨이랑 스피커맨이랑 또 뭐 있냐? 과학자? 요것도 카메라맨이잖아. 내가 지금은 이거밖에 없으니까. 돈캐는 근데 제한이 있긴 해요. 돈캐는 제한이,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야, 근데 24웨이브까지 잡았는데 결국 못 깼어. 결국 못 깼어. <laughs> 로비로 돌아가자. 하수구는 맵이 좀 마음에 안 들어. 맵이 긴 건 좋은데. 그 다음에 열차 노선도 있고, 나머지는 이거 혼자서 게임을 여러 번 진행을 해보면서 하는 걸로 하고, 일단 그러면 내가 지금 뽑기는 요거밖에 없고, 결국에는 열심히 돈을 모으고 열쇠랑 이런 건설 카메라 가이 같은 거 모으면 유닛 진화해서 유닛을 만들면 된다. 황금과학자는 돈캐, 헬리콥터 얘 AOE 같은데, 화염방사기도 AOE고, 금속 도금을 얻어야 되네. 일반 게임을 하다 보면 이제 이런 아이템을 주겠죠. 금속 도금 같은 거. 캐스터 카메라맨, buzzsaw, 화염방사기, 대형, 업그레이드 스테레오, 골든, 닌자, 암흑 스피커, 마스, 우먼 카메라 헤드, 업타스, 시네마, 레드레이저, 영웅 스피커, 독성 타이탄, 업타카, 여성 스피커 헤드, 골든 엔지니어, 결함 화장실 카메라 가이. 아, 카메라맨에다가 buzzsaw를 넣으면 buzzsaw 카메라 가이가 생성되는 거네요. 합성을 할 수가 있네. 일단은 이런 AOE가 좋은데, 레드레이저 만드는 게 캐스터, 충전된 배터리. 아, 캐스터 카메라 가이. 근데 그 캐스터 카메라 가이는 마스는 아니잖아. Buzzsaw 두 개 넣으면 buzzsaw를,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무슨 아이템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거든요. 아, 빛나는 확률이 있네. 신화 3%, 전설 1%? 생성을 누르면 3% 확률로 나온다는 거야? 그게 아닌데? 아, 아닌데? 내가 해석한 게 다른데? 일단 어쨌든 이 일반 맵에서 하드에서 하드 재료가 나오고, 일반에서 일반 재료가 나오고, 쉬움에서 쉬움 재료가 나오고, 그런 식인 건 맞죠? 대충 그런 식인 것 같은데? 일단은 게임 자체가. 마지막 웨이브 dual buzzsaw한테서 여기서 나오는 몬스터한테서 그 몹을 잡다 보면 그런 아이템들이 나온다. 결국에는 게임을 클리어를 해야 되네. 여기도 열차 노선이 있고 저기도 열차 노선이 있고, 뭐 게임은 어디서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고, 어쨌든 게임을 클리어를 해야 되는구만. 그럼 마지막으로 쉬움 난이도에서 이거 웨이브 10개만 해가지고 한번 클리어를 해보자. 일단 제가 어쨌든 한 판을 클리어는 해보고 싶거든요. 마지막으로 요거만 클리어를 해보고 일단은 저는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쉬움 난이도 10웨이브. 여기서 일단은 돈캐를 두 마리를 설치하고, 근데 요거는 500원부터 시작이네. 아까 미디움 난이도는 600원부터 시작이었어가지고 전설을 설치할 수 있었는데, 죽으면 toilet을 소환한다고.
<laughs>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내가 200원밖에 없잖아. 그러면 내가 딴 거를 소환을 못하잖아. 업그레이드도 못하고. 그러면 시작부터 카메라맨 본캐를 설치하면 안 됐었네. 럭키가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아이템도 더 잘 나오겠다. 내가 여기서 방패를 설치하면 내가 제일 처음에 했던 거랑 별 차이가 없어지는데. 근데 시작부터 내가 쉬움 난이도에서 전설을 설치할 수가 없어. 베이스 다 터진다. <laughs> 기지가 다 터진다. 요거만 버티면 어떻게든 전설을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쉬움 난이도가 더 어려워졌어. 게임이 이상해. 맵이 너무 짧아요. 여기서 이제 이 전설이 열심히 버텨주면 되는데 업그레이드하고 좀 더 왼쪽에다가 설치할걸. 그러면 여기 양쪽 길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설치하는 위치도 중요하긴 하겠다. 도움은 나중에 필요할 때 제가 요청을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한 번 더. 단검을 발사하면 여러 마리 때리니까 그때부터는 좀 버티기가 쉬울 것 같은데 아직은 한 마리 두 마리밖에 안 때려가지고. 안돼 안돼 안돼. 50원이 없어. <laughs> 50원이 없어. 아직 남았다. 아직 남았다. 아직 체력 5% 남았다. 5%. 여기서 한두 마리 잡고 750원 업그레이드하면 단검 던진다. 단검 던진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이제 버틸 수 있어. 요러면 아예 동캐를 하지 말고 요거 그냥 900원 업그레이드를 하자. 이거 웨이브 하나만 더 버티면 되거든요. 900원 업글. 웨이브 하나만, 이것만 버티면 돼. 이것만 버티면 나도 깰 수 있어. <laughs> 야, 쉬움 난이도 깨기가 더 힘들어. 체력이 60이야. 쉬움 하나 깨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인가? <laughs> 가자! 잡아라! 야, 베이스 체력 5% 남기고 드디어 클리어를 했습니다. 드디어 100원을 받았어. 아, 녹색 키 주네요. 녹색 키. 요러면 녹색 키를 다 수집해야 되는구나. 딱 봐도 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건 뭐 나중에 생각하는 걸로 하고, 일단 나머지 아이템들은 제가 따로 노가다를 해서 한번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맨날 토타디만 하다가 오랜만에 새로운 게임 하니까 요것도 요것대로 나름 재밌긴 하네. 아무튼 오늘도 생방송을 한번 켜봤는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노가다를 해서 다음에 또 생방송을 켜보도록 할게요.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 빠이빠이.